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저에게 있어서 가장 자랑거리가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건강한 교회에서 오랫동안 건강한 목회 철학을 가진 목사님에게 배웠다라는 이 사실, 저는 이것 하나만으로도 어디든 가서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자기의 자랑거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 말씀부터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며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속에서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자랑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죠. 세상 모든 사람들은 죄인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삶의 행동들, 어찌 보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의 행동 모든 것이 죄악된 것과 연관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랑하여야 하는데, 나의 욕심과 나의 뜻, 나의 좋은 것들만 자랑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너희 이 세상에 있는 것들 그것을 자랑하지 마. 왜냐하면 너희의 속성 자체가 죄악된 것이 있기 때문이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주님, 우리는 아무것도 자랑하지 못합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자랑할 만한 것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팔 절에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세상 가운데 속에 살아가는 것, 그것은 자랑할 거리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모든 것들은 우리가 자랑할 만한 것들이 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죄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 것은 자랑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자랑거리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죄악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래서 갈라디아 육 장 십사 절 말씀에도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랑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십자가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직장 가운데 속에서 칭찬받고 성공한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녀들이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가고 명문 대학 가고 좋은 성적 얻는 것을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좋은 집, 좋은 아파트 사는 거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내 삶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이끄셨다. 내가 이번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 자녀들이 좋은 성적 내는 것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그 사실, 그것이 자랑거리입니다. 전 우리 천안침례교회 성도들이 세상의 것을 자랑하는 성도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자랑하시기를 원합니까? 여러분들의 자랑거리는 과연 무엇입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만이 자랑거리가 되어지고 예수의 은혜가 자랑거리가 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하루 그분을 자랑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복이 있을 것이고요. 그분을 자랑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주신 참된 평안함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은혜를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늘 자랑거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의 삶이 주님이 주신 은혜로 주님만이 내 인생의 자랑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 은혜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주 예수보다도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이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못해. 세상 즐거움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세상 즐거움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예수 밖에는, 예수 예수 밖에는, 예수 주 예수 밖에는, 우리 예수 밖에는, 주님의 이름 예수.